예전에 청담동 바에서 바텐더로 알바할 때인데 어떤 연예인이 들어오는데 내가 1년 전에 클럽에서 본 적 있는 연예인인 거야. 나이가 클럽 다닐 나이는 아닌데 저분이 여기 왜 있지? 싶었는데 술이 취했는지 엄청 껄떡대더라고. 근데 그 1년 사이에 이 사람이 엄청 떠서 광고도 찍고 그런 식이었어. 설마 기억하지 못하겠지? 생각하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얼마나 여기저기 껄떡댔으면 아예 기억 못하는 눈치더라고. 그날 손님이 많아서 바는 거의 자리가 꽉 차 있어서 구석에 남은 자리로 안내를 했어. 주변을 두리번거리면서 불편한 표정을 짓더니 반말하면서 자리 바꿔달라는 뉘앙스를 풍기는 거야.
너 나 누군지 알지?
아, 지금 자리가 여기밖에 없어서요. 이따 자리 나면 옮겨드리겠습니다. 그러다 어떤 손님들이 나가서 자리가 생겼는데 타이밍 절묘하게 VIP 손님이 들어와서 거기 딱 앉아버린 거야. 그 모습을 본 그 연예인이 나보고 와보라고 손짓을 하더니
나 여기 매니저랑 잘 아는 사이인데 매니저 오라 그래.
아, 매니저님 오늘 몸이 안 좋으셔서 일찍 퇴근하셨는데요. 그랬더니 갑자기 옆에 있던 술병을 들더니 나한테.
아, 씨 진짜?
나는 너무 놀라서 눈물이 나왔고 마침 사장님이 나오셔서 그 광경을 보더니
무슨 일이세요?
너 나 누군지 알지?
사장님이 TV도 잘 안 보고 연예인 와도 관심도 없고 그런 분인데 이 남자는 배우인데 개그맨 아니시냐고 한 거야.
네, 알아요. 개그맨이시죠?
나름 엄청 떴다고 보는 사람마다 너 나 누군지 알지 이러더니 순간 쪽팔렸는지 아무 말도 못하고 앉더라고. 나한테 술병으로 때리려고 한 장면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서 난 TV에 그 사람 나오면 바로 돌려버려. 근데 그 인간은 여전히 이미지 아주 좋은 연예인이더라.